Help!
Help. 아직 안 들어왔어, 사람.
그지, 큰 게 낫지. 이상하잖아.
아, 끈 게 낫겠다. Hello. 어우, 팔 아프다. 한번 들어봐. <laughs>
헐. <laughs> 어떻게 나한테 부탁을 그런 부탁을 할 수가 있어.
아니, 의수 형 핸드폰이 무겁네.
켜졌어.
어우, 무거워.
맥스라서 그래.
아.
프로맥스.
켜졌어?
네.
켰어요. 지금 여기는 어디죠?
여기요, 도로요.
네, 저희 지금 오늘 샤이니 6번째 공연 끝나고 <laughs> 이제 세 번째 공연까지 오늘 다 끝나고 이제 저희가 우리끼리 또 시간을 보내러 가고 있습니다.
미니 앨범.
회식하러 가고 있어요.
와우, 쉽지 않구만.
오늘 팬 여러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민호 형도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와, 오늘 너무 재밌었다. 근데 진짜 너무 힘들긴 하다.
진짜.
우린 미친 샤이니. 빛을 내는 샤이니.
민호 형 진짜 솔직히 그렇게 방송에서 거짓말 하시면 어떡해요? 안 힘드시잖아요.
어떻게 알았지?
나 아까 나 깜짝 놀라서 불렀잖아. 어젠가 오늘.
어제도 부르고 오늘도 불렀어.
그죠? 너무 잘하더라.
어떻게 공연 한 번 더 해?
아이씨.
<laughs> 오늘 안 돼?
오늘은 안 돼.
아, 한 번 더 하자.
네, 오늘은
쿨타임 일주일은 줘야 돼, 지금.
아직 체조 저기 그 대관 그 오늘까지여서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쿨타임 일주일은 줘.
진짜.
풀타임 일주일? 여러분,
공연하는 건 좋은데 오늘은 아니야.
진짜 빨리 또 하고 싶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아니, 앵콜 하니까 뭔가
우리 앵앵콜을 처음 했잖아, 오늘.
네, 앵앵콜 진짜 하고 나니까 아, 여러분들하고 진짜 헤어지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냥 막 던져서 이제 막 그 앵콜 공연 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아까 대기실에 오자마자 태민이 울었어요.
맞아요.
오.
멀미나. 어떡해.
근데 핸드폰 화면 꺼졌다. 오, 두 분이서 아주 조명을 제대로 받으시네요?
형도 형.
네, 저희 지금 조명 하나도 안 쓰고.
자체 발광만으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요?
지금 거의 천녀요원이에요, 지금.
이걸 꺼드릴게요. 안 되네?
아니, 아니.
야, 그럼 너무 이상하잖아.
<laughs> 왜 그러지 갑자기?
야발라바 히기야, 야발라바 히기야.
아까 공연 소감 얘기하는데 멤버마다 이렇게 다 얘기했잖아.
어.
아, 나 진짜 울컥하더라 그때.
어.
그래서 대기실에서 울었어.
아니야.
이거? 응? 아니야.
정말 네, 되게 싫어서 이렇게 하면
걔를 핸드폰을 세게 좀 연결해. 걔 거의 지금 배터리 나가기 직전.
누구?
요거요.
아, 이거? 아.
아, 나 목 나갔어.
그럼 다시 불러.
목이 안 나가면 이상하지.
다시 불러. 어우, 태민이 하품해요.
아니에요.
그럼 뭐 했어요?
어우. 아, 나는 사실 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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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너무 좋아하고 너무 좋고 재밌었는데 좀 아쉬움이 남는다면 내가 체력이 이렇게 약하다니.
그러니까 평소에 형이 운동하자고 했어요, 안 했어요?
평소에 운동 진짜 많이 했어요, 저도. 형이 좀 말도 안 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응당 사람이라면 아주 손쉽게 해낼 수 없는 <laughs> 콘서트예요.
아, 큐시트 진짜 대박이다.
네. 아, 그리고 제가 느꼈는데 저의 이 근질은 순간적인 힘을 잘 내는 타입이지 지구력을 요하는 <laughs> 타입이 아니었어.
<laughs> 표정. <laughs> 영혼이 나간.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어요.
제 치아가 다 빠졌어요.
했다.
이렇게. 아빠.
코털이 다 빠졌어요.
어이구, 태민이.
얘 멀미해서 그래.
말리면 그런가 봐. 나 근데 지금 하품할 리가 없는 게 나 카페인 진짜 과다 섭취야 오늘.
네가 나도 <laughs> 안 보이게 해야지. 예.
아니 사실 제가 아까 출근길, 우리 공연 출근길에 인스타 라이브 했었어요.
아, 진짜?
제 개인적으로. 근데 우리 멤버들하고 다 같이 오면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얘기해서 이렇게 내가 데리고 왔어. 내가 데리고 온 거야.
은수 형이 데리고 왔는데?
의수 형이 데리고 왔어. 냉동. 이제 슈퍼스타 남궁 의수 형. 의수 형이 저보고 픽업오라고 하더라고.
진짜? 어떻게 가줘야지.
그치, 해야지. 할 건 해야지.
가줘야지. 아, 이제 너무 그러니까 막 배도 안 고프다 이제.
나는 진짜 솔직히 너무 배고파. 나 지금 미칠 것 같아. 지금 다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어 지금.
아니, 그럴 순 없어, 사람이란.
그래?
아니 근데 진짜 이번 공연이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준비를 조금 아슬아슬하게 한 것만큼 또 성취감도 굉장히 크고, 나는 그거 느꼈어요. 형이랑 막 셜록이랑 막 셜록할 때 눈 마주치고, 민호 형이랑 그거 막 그 아이덴티티랑 막 이런 거 할 때 눈 마주치고, 아 나는 멤버들이랑 교감한다는 게 난 그 눈만 봐도 그 감정이 느껴지더라.
예. 그래서 나 울었잖아, 절로 갈 때.
맞아, 형 울더라 그 셜록 할 때.
진짜로?
나 하트 어택 할 때도 울고, 응.
진짜?
<clears throat>
나 왜 몰랐지?
Like It 때도 울었어.
많이 울었네?
진짜 난 Don't Call Me 때 울었는데.
또
아니 그리고 제 에브리바디 때 저 혼이 나가 있었던 거 알아요? 저 반대로 탔잖아요.
나 진짜 에브리바디 진짜 내가
둘이 반대로 탔어?
내가 반대로 탔어.
아, 그래?
형 나 봤지? 반대로 타는 거.
그거 오늘 아니야?
오늘.
진짜 내가 너 보면서도 와, 내가 뭐 하는 거지 지금 막 이 생각이 들었어. 반대로 타가지고 태민이랑 나랑 같은 방향이었어.
<laughs> 아, 그래?
그게 그럴듯했어. 같은 방향이어서 둘 다 바꿔시면 또 웃길 뻔했는데 한
그치? 맞아.
안쪽을 한 방향이었어?
방향이었어.
아, 나 몰랐네.
그러니까 둘 다 이렇게 비상 사인처럼. <laughs>
아, 비상구 스타일로? 나가시는 분은 이쪽입니다.
비상구처럼 그렇게 했어.
잘했네. 잘했어. 멤버들 고생했다. 어우, 태민이 오늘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I wanna feel!
텐션이 아직 살아있네.
Gracias.
Gracias. Vamos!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coming. We, our SHINee, love you guys. And then <clears throat> when we go to Spain or USA or some 이러고 이곳저곳 wherever 뭐라 그래? Wherever
We go.
we hope to meet you guys. So
We're expecting for. We could tour everywhere.
you're right.
We want to, and we could.
We want to. So stay tuned.
Stay tuned. Anyway, our heart is coming out tomorrow on 6 p.m., right?
Right.
In Korea time.
Korean.
In Korean time. So don't forget to check Heart. We like literally we made it really hard for this music video and this album and all about like music and music, I mean concert, everything. It was such a wow. It was such a like a movie. It was such a drama.
Right.
We went through a lot of things this time, so we kind of we but we're not exhausted. So we're kind of expecting to, and I hope you guys
So please check it out.
can join with us. Yes, please.
Tomorrow, 6 p.m. Korean time. Don't forget! Don't forget!
Don't forget. 아무튼 저희 이제
So I hope we can meet soon, guys. 인사해주세요.
거의 다 와서 저희 빨리 또 만나요, 여러분.
네.
안녕, 푸시캣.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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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랄랄라, 안녕
안녕, 푸시캣.
안녕, 보실게.
푸시캣.
라라라라 난 꽃도 있고 함께할 시간도 말할래.
함께
넌 작은 귀여운
네 코를 꾸며봐.
와, 이것도 내가 퍼뜨린 거 아니야 옛날에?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푸시케.